프라이머 차이가 이 정도예요.
나는 얼굴에 개기름이 넘쳐서 고민이다.
바로 지금 주목! 픽서 전문 브랜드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자트인사이트가요, 드디어 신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유분 폭발 여름 필수템 울트라 블러링 세럼 프라이머를 손등에 오일을 발라서 지성 피부로 한번 표현해볼게요.
소개합니다. 보기만 해도 끈적거리지 않아요?
얼굴 번들번들해지면
이거 머리카락 맨날 얼굴에 둘러붙고 그럼 우리 그거 잡겠다고 노세범 파우더.
화장 다 무너지잖아요. 하지만
울트라 블러링 세럼 프라이머만 있으면
하루 종일 뽀송뽀송하게 얼굴에 기름이 올라오지 않아요. 세럼 제형이라서요. 모공에 자극도 없고 진짜 부드럽게 잘 발려요.
이거 지금 손등 차이 보이세요?
유분기 싹! 프라이머 바른 쪽만 뽀송뽀송해졌어요.
여러분, 기름종이 아예 안 붙어요.
반면에 이쪽은요, 프라이머를 안 발랐거든요. 대자마자
딱 붙어요. 이제 곧 여름인데 개기름 얼굴로 다니실 거예요?
이것 좀 보세요. 그럼 얼굴이 더 뭔가 뽀송뽀송하고 화장도 더 잘 먹은 것 같지 않아요?
제가 확실한 비교를 보여드리려고요. 사실은 촬영 전에 이쪽에만 프라이머를 발랐어요. 지금 촬영하면서 시간이 조금 지났어요. 개기름 올라온 거 보이세요? 포토샵에서 왜 블러 처리한다고 하잖아요. 피부 뽀얗고 예뻐 보이잖아요. 그렇게 만들어준다고 해서 블러링 프라이머래요. 대박인 건 콧끼임이 일 도 없어요.
지금까지 SAAT INSIGHT 신제품 울트라 블러링 세럼 프라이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출시 이벤트로요, 대규모 무료 샘플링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말고 선택하세요.